하지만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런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노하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곤충 키우는 남자 미키입니다. 이제 시즌이 끝나기는 했지만 사실 저희는 이런 가을철에도 산란 세팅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사실 저희가 이제 곤충샵이기 때문에 이 수요에 맞춰서 공급을 하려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가을 겨울에도 산란을 좀 받아야 되는 그런 실정입니다. 때문에 여름에도 받아도 좋긴 하지만 결국에는 가을에 받는 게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달에 한번 세팅을 해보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산란 세팅 방법 중에 톱밥 산란 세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보통 장수풍뎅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자연에서 부여토에다가 알을 낳기 때문에 발효톱밥을 통해서 산란을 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반대로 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산란목으로 산란 세팅을 해줘야 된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산란목이 꼭 필요하지 않은 종들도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종들과 함께 사슴벌레의 성공적인 톱밥 산란 세팅 방법에 대해서도 노하우와 함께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코발셔터 중 사이즈로 한번 산란 세팅을 해볼 건데, 사실 저희가 진짜 이것저것 케이스를 다 써봤는데 산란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이 코발셔터 중 사이즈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한번 세팅을 해볼 거고요. 그 전에 일단 새로운 친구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톱밥 산란 세팅을 할 친구는 바로 톱사슴벌레입니다. 이 친구가 이제 톱사슴벌레 암컷인데요. 여러분들 이게 암컷들 조금 구별하기 어렵다면은 암컷 구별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면은 더 편하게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작아요. 얘가 완전 와일드 개체라서 네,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 됐네요. 이십팔 밀리미터. 상당히 소형에 속하긴 하지만 사실 후손들은 정말 크게 키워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작더라도 그냥 진행을 한답니다. 이 친구는 참고로 이제 경상도 산지이고요. 직접 채집한 개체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믿을 만한 분께 저희가 데려온 친구입니다. 자, 이번에는 코발셔터 중 사이즈를 저희가 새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조금 이제 스크래치가 있었던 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썼던 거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곤 하는데, 코발셔터 산란 세팅을 좀 많이 하면서 거의 다 없어가지고 그냥 저희는 새 제품을 꺼내버렸고요. 여기다가 이제 톱밥 세팅을 할 겁니다. 이제 톱밥 수분 조절도 좀 해야 되는데 그 수분 조절을 하면서 조금씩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준비한 거는 네오박스 이백이십이에요. 이게 조금 전천후로 쓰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용할 톱밥은 네, 씨원 톱밥입니다. 네, 씨원 톱밥. 자, 이렇게 이제 됐는데, 원래 같았으면은 저희가 그냥 배합기로 쉽게 쉽게 좀 가수를 하긴 하는데, 여러분들하고 좀 이야기도 할 겸 그냥 오늘은 핸드메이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양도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수분 조절이 좀 중요하긴 합니다. 이런 톱밥 산란 세팅을 하는 친구들은 사실 수분이 산란의 성공을 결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분을 충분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보통 이렇게 톱밥 산란 세팅을 할 수 있는 사슴벌레 종류는 우리나라 종 기준을 했을 때에는 톱사슴벌레, 그리고 넓적사슴벌레, 그리고 갱사슴벌레, 그리고 참넓적사슴벌레도 가능하다고는 알고 있고요. 대표적으로는 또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왕사슴벌레나 뭐 홍다리 사슴벌레, 애사슴벌레, 다우리아 사슴벌레 이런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산란목이 있는 게 좀 더 저는 성공 확률이 높긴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런 친구들도 바로 톱밥으로 산란이 가능하기도 해요. 특히 왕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커뮤니티 같은 데 뒤져보면은 성공 사례가 있긴 할 거예요. 근데 사실 왕사슴벌레는 톱밥 산란으로 막 시도를 해보는 것보다는 그냥 산란목으로 하는 게 마음은 편하더라고요. 일단 얼추 이제 수분 조절을 해봤는데 딱 쥐었을 때 한두 덩이로 딱 갈리는 정도가 가장 무난합니다. 네, 저희 딱 손만큼 집어서 이 정도? 그리고 추가적으로 산란 세팅을 하면서 또 수분 조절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런 톱밥 산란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자연에서 엄청 축축한 곳에 산란을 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좀 무른 산란목에 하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이 보통 이렇게 좀 톱밥 산란을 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애사슴벌레도 이런 좀 축축하고 좀 무른 산란목에다 하다 보니까 톱밥 산란도 좀 해볼만 하긴 한데, 사실 그거는 일단 저희가 내년에 한번 좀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왜냐하면은 올해는 애사슴벌레 산란을 꼭 받아야 되는 실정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테스트를 하면서 할 수 있는 여유는 안 되고, 내년에는 조금 더 준비를 잘 해가지고 한번 톱밥 산란 세팅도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코바인 셔터로 한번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톱밥 산란 세팅 방법은 정말 간단하긴 해요. 그냥 이렇게 톱밥을 넣어주고요. 한 반절 정도 넣어주고 이 단단한 곳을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 톱밥 산란을 하면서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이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이 하단부를 정말 단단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얘네들도 결국에는 자연에서 나무에다가 산란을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최대한 자연과 흡사한 느낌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게 사실 뭐 완전히 나무를 대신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유사하게 이렇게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또 본능적으로 나무에다가 나는 이유 중 하나가 또 알들이 워낙 약하기 때문에 이런 딱딱한 곳에다가 알을 낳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톱밥 산란 하는 데 있어서도 최대한 딱딱하게 만들어줘야 얘네들이 본능적으로 여기다가 산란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를 좀 더 부어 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톱밥을 십 센티미터 이상은 좀 깔아줍니다. 그래야 얘네들이 좀 파고 들어가지고 좀 안정적으로 알을 낳거든요. 얘네도 꽤 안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좀 높이가 높아야 잘 산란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물론 이거는 뭐 백 퍼센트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은 십 센티미터 이상 해주는 게 좋아요. 자, 한번 대충 보면은 네, 대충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죠. 네, 여러분 이게 감이에요, 감. 제가 감으로 한번 십 센티미터 정도 맞춰 봤고요. 자, 네, 다음에는 여기 내부를 좀 꾸며 줄 건데 저는 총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사용해 볼 거예요. 젤리 홀더 투랑 그 다음에 오크스테이션, 그리고 이렇게 수피까지 사용해 볼 겁니다. 이거는 이제 산란목에서 뗀 거고요. 여러분들도 산란목을 많이 쓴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산란목에서 이렇게 수피만 떼내 가지고 사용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얘를 이렇게 깔아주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툭툭 던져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빈 공간을 이런 이제 수피로 이렇게 채워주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얘네들이 넘어졌을 때 잡고 일어나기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산란 세팅을 해주고요. 이 오크스테이션이 저희는 사실 어떻게 쓸까 하다가 진짜 산란용으로 정말 최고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산란용으로 그냥 뭔가 툭 던질 거 추천드리다면은 이 오크스테이션을 하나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젤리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젤리를 먹일 거예요. 이 케이비 젤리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확실하긴 한데 단백질도 정말 높고 이제 트레할로스도 들어갔다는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에 얘네들이 진짜 빨리 상합니다. 보통 저희가 젤리를 넣을 때에는 그래도 한 네다섯 개씩 많이 넣긴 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진짜 한두 개 정도만 넣어준 다음에 반응을 보면서 젤리들을 잘 투입을 해줘야 돼요. 진짜 너무 금방 상해가지고 버리는 경우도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케이비 젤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젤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칼집을 십자로 내가지고 세팅을 하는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얘네들이 너무 이제 막 지저분하게 먹다 보니까 완전히 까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십자 커팅을 하는 것이 훨씬 더 괜찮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사이즈 측정했던 암컷 친구, 어, 얘 나름 쌩쌩하네요. 지금 구월 달인데도 굉장히 좀 쌩쌩한데, 이 와일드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이미 짝짓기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암컷만 산란 세팅 해주셔도 되고요. 특히 산란 세팅 할 때 있어서는 사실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수컷과 암컷이 있다고 했을 때는 합사를 한 일주일 정도 시키고 수컷은 좀 따로 키워주시고 암컷을 바로 이렇게 투입하는 방식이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반대로 이제 저희 꿈도미 곤충샵에서 이제 보통 하다 보면은 산란 세팅할 때 수컷 암컷을 같이 이렇게 넣어드리거든요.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이 그런 합사 타이밍이나 산란 세팅 타이밍을 잘 못 잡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 임의로 둘 다 이제 한 쌍을 집어 넣어서 합사 겸 산란 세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사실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수컷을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뒤에 빼주시면은 암컷이 조금 더 산란에 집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또 아이들한테 수컷만 또 이렇게 관찰을 하게끔 하고 암컷은 이렇게 좀 산란에 집중할 수 있게끔 하면은 더 좋은 성과가 나올 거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란 세팅이 끝났는데 톱밥 산란 세팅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산란 세팅이 편하다는 겁니다. 방금 보셨죠? 사실 이게 속도만 내면은 일, 이 분 만에 그냥 빠바박 해가지고 산란 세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간단한 산란 세팅 방법이에요. 때문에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혹은 시간이 좀 없는 분들에게 좋은 산란 세팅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산란 세팅에 이어서 해체도 정말 편하다는 거예요. 해체할 때도 진짜 간단해요. 이런 거 나무용품들을 잘 빼주고 나서 그대로 다시 이런 뭐 큰 대야나 큰 리빙 박스에다가 완전히 그냥 톱밥을 부어 주신 다음에 거기서 애벌레나 알만 찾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산란 해체도 정말 쉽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역시 산란 성공이 좀 불확실하다는 건데요. 장수풍뎅이나 갱사슴벌레, 그리고 톱사슴벌레까지는 그래도 산란을 좀 잘 하는 편인데, 넓적사슴벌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좀 산란목이 있으면 조금 더 좋은 종이기 때문에 특히 그냥 와이드 개체 암컷만 해서 바로 산란 세팅을 하는 경우에는 종종 실패하는 경우도 있어요. 때문에 산란목을 넣는 것이 조금 더 확률적으로는 높으니까 톱밥 산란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는 꼭 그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으로는 얘네들이 산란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확인이 어렵습니다. 일단 산란목으로 세팅을 하면은 적어도 산란목을 갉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흔적으로나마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 완전히 시커멓기 때문에 뭐 흔적조차 볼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조금 더 그냥 기다려야 할지, 또 새로운 환경을 줘야 될지, 암컷에게 휴식을 줘야 될지 판단을 하기가 조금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그나마 넓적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수명이 어느 정도 길다 보니까 그냥 산란 세팅 쭉 하다가 실패하면 다시 세팅하고 하면 되긴 하지만, 갱사슴벌레나 톱사슴벌레처럼 수명이 조금 애매한 친구들은 만약에 두 달 정도 투자를 해서 산란 세팅을 했는데 실패를 해버리면은 얘네들도 수명이 거의 다 돼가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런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노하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는 이런 톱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고온 산란 세팅을 해버리고요. 그래서 한 이십칠 도, 이십팔 도 이런 데다 그냥 화끈하게 산란 세팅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갱사슴벌레 같은 친구들은 화끈하게 저온으로 갑니다. 한 십팔 도, 이십 도 이 정도로 하면은 되게 산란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산란을 좀 안 하는 것 같다 싶으면은 한 이십 도 초중반까지는 올려봐도 되니까 그런 온도 조절을 좀 잘 해주시면은 사실 톱밥 산란이 좀 성공한 확률이 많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만약에 수분감이 좀 애매하다, 그리고 촉촉하게 해주고 싶다고 하면은 아까 전에 저희가 이 프레스 스틱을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 담았잖아요. 그 후에 수분이 좀 긴가민가 한데 하면은 분무기로 물을 한번 더 뿌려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나머지 이제 십 센티미터까지 채우는 거를 추가적으로 채워주시면은 실제로 산란하는 구간이 이 밑에 부분은 확실하게 촉촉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산란 성공 확률을 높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윗부분이 좀 마른다 싶으면은 분무기로 많이 뿌려주시는 것이 산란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산란목 세팅을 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물을 뿌려주게 되면은 얘네들이 산란목에서 곰팡이가 정말 많이 펴요. 하지만 톱밥 산란에서는 그런 우려가 없다 보니까 화끈하게 수분 조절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톱밥 산란 세팅을 하는 친구들은 보통 넓적이, 톱사, 강사 이런 친구들이잖아요. 그런 애들이 사실 좀 촉촉한 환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촉촉하게 해주면서 산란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번 산란 세팅이랑 각종 노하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톱밥 산란 세팅만큼 간편하고 쉬운 것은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왕사슴벌레 같은 친구들은 진짜 다 톱밥 산란 세팅을 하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그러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참 아쉬운 것 같긴 합니다. 오늘 이렇게 톱밥 산란 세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가을이긴 하지만 온도 조절이 좀 가능하다고 하면은 도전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특히 이제 화끈하게 온도를 올릴 수 있다고 하면은 지금 시기도 나쁘지 않은 시기이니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얘 너무 멍 때리고 있어가지고 아주 움직이지도 않는데 일단은 빨리 산란 세팅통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슴벌레들의 톱밥 산란 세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산란목이 필요로 하는 애사슴벌레나 왕사슴벌레 이런 친구들도 톱밥 산란에 성공한 사례가 있긴 해요. 다만 결국에는 우리는 산란 확률을 높여야 되고 산란량을 늘려야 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왕사슴벌레나 애사슴벌레와 같은 산란목이 꼭 필요한 종들은 산란목으로 세팅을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반대로 톱밥 산란이 좀 쉬운 친구들은 그냥 톱밥 산란 세팅을 하는 게 사실 추후에 해체를 할 때도 더 쉽기 때문에 그 점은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종별로 좀 다르게 잘 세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많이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꿈바.